생산이란 말이에요. 입체성, 입체적인 그 공간. 그 다음에 이게 영년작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무가 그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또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매년 음, 돈이 돼야 되고, 목적이 그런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재식거리를 이렇게 정해 놓는데 이게 누가 결정하나요?
삽, 삽으로 파는 사람이 짜증 나시네.
어, 대부분 농가 원주가 이 재식거리를 마음대로 결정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엄연히 말하면은 뿌리의 에너지가, 뿌리의 에너지가 재식거리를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음, 대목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극외성, 준외성, 뭐 일반 외성, 그 다음에 교목성, 이런 식으로 이제 뿌리의 에너지가 있는데, 그 뿌리의 에너지도 환경에 따라서 달라져. 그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에너지를 가지고 이렇게 예, 공간을, 재식거리를 우리가 맞췄다면은 그게 걸맞는 뿌리의 에너지가 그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엠 구라는 대목이나 엠 이십육 정도의 대목은 대체적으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사이의 공간이 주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론적으로 공부를 한 거지. 그래서 지금 나인 대목인데, 나인 대목에 홍로라는 또 품종이라는 특성이 있단 말이에요. 홍로는 우리가 이제 spur 타입이라 그래. Spur 타입이라는 것은 단가지 형태의 꽃눈이 많이 만들어지는 그런 가치를 spur 타입이라고 그래. 타입, 타입은 폼, 모양, 이런 것을 타입이라고 하고, 어, spur라는 뜻은 단가지 형태의 에, 성질을 가졌다, 이래 보죠.
저쪽으로 가서
그럼 이 재식거리는 뿌리에 의해서 우리가 선택된 것이다 하는 거예요.
저쪽 뒤로 좀 가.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관계에서 이미 이, 이게 이제 정해졌다라면은 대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의 관계를 에, 대목의 특성 때문에 정해졌다라면은 그 다음에 수형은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거예요.
이게 두고 이만큼 커. 여기로 와.
수형은 재식거리에, 재식거리에 의해서 모양이 따듬어지는 거예요.
재식거리가 이렇게 좁은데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지, 재식거리가 이렇게 좁을 때 가지가 이렇게 길게 나왔다라면은 주어진 공간은 일 미터밖에 없는데 수형이 달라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수형이 만들어졌다면은 우리가 작업 환경이라든가 기계화라든가 여러 가지 여건상 입체적으로 과일을 생산하는 가치가 만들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 그 가치가 백오십 년 동안 유럽에서 이렇게 관리된 이 과정이 바로 방추형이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양을, 이러한 모양을 뭐라고 하느냐 하는 것은 방직 공장의 실꾸리 모양이다 하는 쪽에서 이해를 하는 거죠. 모양을 우리가 이제 하나의 어떤, 어, 전달하기 위한 과정이죠. 네, 그러한 관계라면은 좋다. 이 방직 공장의 실꾸리 모양이 방추형인데 이 방추형 안에서 어떻게 하면은 고품질 조기 다수확, 그 다음에 이 생산성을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가져갈 것인가. 이제 이게 가장 메리트죠. 큰 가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안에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 나무가 수명이 다할 때는 한 열다섯 정-, 열다섯 개 정도의 가지만 필요한 거예요. 왜? 점점 굵어지면서 점점 여기에 부합되지 않는 부분의 공간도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솎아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도 수량은 떨어지지 않아요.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 주간 이게 이제 우리가 골격이라 그러고 이걸 남자 가지라고 하면은 그 옆에 붙는 모든 가지는 여자 가지가 되는데 나이가 먹으면서 이게 또 남자 가지가 되고 그 옆에 붙는 가지들이 또 여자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 점점 이게 굵어질 수밖에 없는데 굵어지는 것을 어떻게 하면은 아주 느리게 천천히 굵어지게 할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 우리 농가들이 잘못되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이거를 금방 굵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 그 척 우리 과일이 매달리는 이 가지를 금방 굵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거는 왜? 바로 결가지 하나만 보고 나무를 접근하다 보면은 이게 무효용적이 늘어나는 과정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이 가지가 굵어지는 이유는, 이런 가지들이 굵어지는 이유는 바로 이 신초가 얼마나 자라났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이런 가지가 이렇게 자라면은 이거 자란 것만큼 여기 부합되고 이것이 숫자가 모여가지고 이게 굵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이걸 굵지 않게 만드는 길은 어떻게 하든 요런 결과지들 나긋나긋한 중가지나 장가지도 그다지 길지 않는 장가지, 이런 발육성 꽂는 가지, 이런 것은 안 만드는 것이 이 나무를 오랫동안 이 공간을 유지하는 거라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대다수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잘못 우리가 접근하다 보면은 금방 이런 가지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만드는 이유는 이미 이 굵기만큼 양분이 오니까, 양분이 오는 것만큼 그 양분이 과일이 흡수가 되지 않고 에너지가 남아돌면은 이러한 꽃눈 가지라도 발육성 꽃눈 가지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 이것만큼 이런 가지가 하나 있으면 과일 한 개 다는데 여기도 한 개 다는 거예요. 그럼 요 가지하고 이 가지하고 차이는 뭘까 하는 거예요. 요 가지가 있었다면 이 굵기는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근데 이렇게 꽂는 가지가 있다 보니 이게 이렇게 굵어져 버린 거예요. 작년에 여기서 요만한 가지가 있었어. 근데 여기 압력이 생겼고 여기 다른 것이 강하다 보니까 여기에 마디 부분에 여기에 세력이 많이 가가지고 꽃는 과일 달리고도 이렇게 많이 자라버린다. 이제 이런 가치들이 여기에 무수하게 일어나고 있어. 자, 굵어지니까, 이렇게 굵어지니까 길이가 길게 나와야 이 안에 안정되는데, 우리는 이런 것을, 이런 것을 너무 여기 꽃눈 하겠다 하면 아예 접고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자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른다면은, 만약에 잘라보자면, 이렇게 자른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남아돈 에너지가 이 안에 가서 이런 가지들이 꽃을 따줬다 하더라도 또 이만큼 이렇게 크게 자라는 발육성 꽃눈 가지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다시 또 굵어져요. 그럼 요것만 굵어지느냐? 여기까지 다 굵어지는 거예요. 우리 우선 보기는 여기에 꽃 한 개 다 따고, 저, 저 따주면 여기에 과일 한 개 다는 거는 요거는 금년, 내년에 가면 과일은 아주 좋아져. 왜? 에너지가 남아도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이 많다라면은 사실은 과일을 달아보면은 과일이 작아지는, 작아지는 이유가 또 생겨요. 뭐 때문에? 엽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가치들이, 그리고 또 에너지가 좀 봐봐요. 이 안에 자꾸 빈약해지고 여기가 자꾸 강해진다. 이유가 뭘까 하는.